짝꿍아, 참치김밥에 청양고추나 대파를 넣어서 먹어봤는데 둘 다 참 묘하게 맛있더라고.
참치김밥은 뭐니뭐니 해도 오리지널이 최고 아니야?
요리는 진화하는 거라고. 밥 짓는 비법은 다시마, 소금, 설탕, 식용유를 넣고 밥을 지어줄 거야. 대파는 썰어서 물에 담궈 매운기를 빼주고, 오이도 강판에 얇게 썰어서 소금 넣고 십 분 정도 절여서 물기를 짜주고, 기름을 버린 캔참치는 마요네즈, 후추 넣고 잘 섞어줘. 계란에 소금을 넣고 잘 풀어서 계란지단을 만들어주면 김밥 재료 준비 끝. 잘 지어진 밥에는 참기름, 깨만 넣어서 비벼주고, 김밥, 오이, 단무지, 연근, 계란, 깻잎, 참치, 대파나 청양고추 순으로 넣고 옆구리가 터지지 않게 잘 말아주면 끝. 짝꿍아, 어떤 김밥이 더 맛이 있었어?
저는 대파가 더 맛있었는데 님들은 어떤 김밥이 더 맛있을 것 같으세요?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